자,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이런 고민 가지신 분들 많을 거예요. 자, 어드레스를 서서 공을 치면 이 takeaway가 이렇게 빠져요. 안쪽으로. 자, 하체가 이렇게 어드레스 때 이 takeaway 시에 많이 열려서 있는 분들이 보통 클럽 헤드가 이렇게 안쪽으로 많이 빠지거든요. 자, 이런 분들은 어떤 느낌으로 좀 연습을 해 주셔야 되냐면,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이 왼발을 뒤로 빼주세요. 그리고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어 주고 어드레스를 똑같이 한번 서보세요. 자, 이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 준 후에 백스윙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는 느낌이, 하체가 먼저 빠지는 느낌이 확실하게 방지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연습에서 연습을 할 때, 자, 왼발을 뒤로 빼주고 그대로, 자, 백스윙. 자, 이렇게 한번 연습을 가볍게 해보세요. 자, 처음 시작 때 이렇게 하체가 takeaway에서 이렇게 많이 열리시는 분들은 하체를 과도하게 시작 때부터 틀어줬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 이 스윙 궤도가 안쪽으로 좀 빠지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분들은 왼발을 뒤로 빼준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 오른발 골반이 잡히게 되거든요. 그 상태로 치는 거죠. 자, 이렇게 연습을 충분히 하게 되면, 아, 올바른 골반의 움직임, 특히 이 오른쪽 골반의 움직임이, 아, 이런 거구나 캐치할 수가 있어요. 자, 그게 어느 정도 이제 연습이 충분히 됐고 익숙해졌으면, 자, 그런 느낌으로 골반이 잡아주고 가는 거예요. 자, 이런 느낌으로 공을 쳐주신다면 올바른 스윙 궤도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시작 때 지나치게 하체를 많이 써서 이 안쪽으로 헤드가 빠져서 in에서 아웃 궤도나 아웃에서 in으로 엎어치시는 분들, 특히 슬라이스나 좀 훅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 자, 연습장에서 이러한 부분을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올바른 스윙 궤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